오늘 주시는 말씀은 빌립보서 2장 5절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2장 5절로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 하실 주님, 우리는 또 이 하루를 주님 앞에서 시작합니다. 오늘은 사순절 32번째 날입니다. 오늘도 십자가에서 보여주신 예수님의 사랑에 감사하며 주님의 영광을 위해 믿음의 길로 나아갈 수 있는 성도들이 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님을 예배함을 여러분 삶의 우선순위에 두십시오. 그러면 주님도 여러분들을 우선순위로 삼으실 것입니다. 모든 환난과 근심 걱정에서 해방시키실 주님, 더 좋은 곳으로 인도하실 텐데요. 하지만 우리가 이 좋은 것이라 함은 세상에서의 가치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 위에서 보여주신 그 긍휼의 사랑, 그 가치를 반드시 깨달아 우리 천국 백성 사람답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자, 오늘 주시는 말씀은 빌립보서 2장 5에서 11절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겸손한 마음, 예수님의 겸손한 마음을 배우는 이 시간 되기를 소망합니다. 자, 5절에 보십시오. 그리스도 예수의 이 마음이라. 자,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 예수의 이 마음은 앞 3절에 기록한 대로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는, 나보다 남을 더 높여주는 그러한 겸손한 바로 사랑의 마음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 마음입니다. 그리고 그 겸손의 마음이란 바로 예수님은 본래 천지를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셨습니다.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그분이 이 땅에 오셔서 이루신 것을 바로 6에서 8절, 오늘 보면 빌립보서 2장 6에서 8절에 설명하고 있습니다. 자, 6에서 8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다시 읽겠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할렐루야. 예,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루신 것을, 그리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그분에 대해서 분명한 설명을 짧지만 6에서 8절에 걸쳐 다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성경 본문은 예수님의 겸손을 설명하는 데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특히 6절의 말씀처럼 예수님은 창조주 하나님과 동일하신 분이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는 구원의 역사를 이루시고자 그 절대자의 자리를 버리시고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단 말이에요. 자, 곧 이것은 예수님께서 성육신하신 바로 하나님이심을 증거하는 말씀입니다. 자, 로마서 6장 23절, 로마서 6장 23절에 보면 죄의 삯은 뭐라고 했습니까? 죄의 삯은 사망이라. 죄의 그 값을 치르기 위해서는 오직 죽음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죽음으로 말미암아 그 값을 치른다는 거예요. 죄의 값을요. 예, 죄의 값은 반드시 치루어져야 되는데 바로 그 죄값은 오직 사망뿐이라는 거죠. 그래서 구약시대 때는요, 우리의 죄의 값을 치르기 위하여서 우리 대신에 짐승이 그렇게 죽임을 당했고 그렇게 제단에 피를 뿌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이 제사는 언제나 미완성입니다. 온전하지 않았습니다. 불완전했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10장 11절, 히브리서 10장 11절에도 보면 제사장은 매일 서서 섬기며 자주 같은 제사를 드렸다고 그랬어요. 자주 매일 같은 제사를 그렇게 드렸어요. 피의 제사를 드렸다는 것이죠. 짐승의 피를 가지고. 그런데 이 제사는 어떻습니까? 언제나 죄를 없게 하지 못하였다. 온전히 죄를 없이 하지 못하였다라고 히브리서 10장 11절에 증거하고 있어요. 사람이 죄를 지었으면 의당 사람이 죽어야 됩니다. 자, 그런데 대신 누가 죽어줄 수가 있겠습니까? 대신 우리 위해서 죽어줄 자가 있겠습니까? 그리고 대신 죽어줄 자가 있다 치더라도 자식을 위해서 부모가 죽어줄 수는 있잖아요. 예, 정말, 예. 부모님이 자식을 위해 대신 죽어줬다 할지라도 그러면 그 부모님은 온전한 자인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저 죄인일 뿐입니다. 죄인이 죽어서는 그 죄를 없이 할 수가 없는 겁니다.
온전한 대속은 흠없고 죄 없는, 흠이 없고 죄가 없는 제물이 꼭 필요하게 된다는 건데 그 제물이 곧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란 말입니다. 이에 대해서 히브리서 10장 14절, 이번 주일의 말씀에도 있었지요. 히브리서 10장 14절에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자, 그가 거룩하게 된 자들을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느니라. 아멘. 이리 말씀합니다. 한 번의 제사로 영원히 온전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히브리서 10장 10절, 히브리서 10장 10절에도 보면 그가 바로 단번에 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시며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우리는 거룩함을 얻게 되었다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보면 7절 자기를 비워라는 말씀이 있죠. 자기를 비우셨다. 이 말은 예수님께서 신성을 포기하셨다라는 말이 아닙니다. 예, 신적 속성들의 사용을 일시적으로 중단하셨다라고 이해해야 옳습니다. 신적 영광을 가지신 주께서, 신적 영광을 가신 우리 주님께서 비천한 바로 마구간에서 태어나셨단 말입니다. 예, 마구간에 출생하셨고 인간 부모 밑에서 피조된 인간 바로 밑에서 30년 동안이나 조용하게 순종하셨습니다. 그리고 공적인 전도 사역을 하실 때에도 죄인들의 틈바구니 속에서 그렇게 3년을 사셨습니다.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의 성육신과 십자가 사건을 한 번에 지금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장 1절, 요한복음 1장 1절에 보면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태초에 말씀이 계셨는데 이 말씀은 하나님과 함께 하셨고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다. 그런데 요한복음 1장 14절을 보면 이 말씀이 어떻게 됐다고요? 바로 육신이 되었다라고 증거하고 있어요. 이 말씀이 곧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했다라고 말씀하고 있고요. 요한복음 1장 18절, 요한복음 1장 18절에 보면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아멘. 이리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1장은 바로 성육신하신 예수님, 예수님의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그 정체성을 분명히 설명해 주고 있단 말입니다. 요한복음 1장을 말씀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본다 한다면 그렇습니다. 태초에 그 말씀은 곧 하나님이셨고 그리고 그 말씀이 육신이 되셨으니 곧 하나님이 사람으로 오셨다라고 말씀하는 것으로 바로 성육신하신 하나님, 그분이 곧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을 분명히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것도 비천한 모습의 사람이 되셨고 마침내는 십자가에 죽어주셨다라는 거예요. 마침내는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다라는 것, 이것이 예수님의 놀라운 겸손입니다. 교만한 인간은 하나님께 불순종했지만 사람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인류를 구원하시고자 겸손히 죽기까지 복종하신 것이란 말입니다. 9절, 오늘 본문 빌립보서 2장 9절에 보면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그런데 어떻게 했습니까? 지극히 높이셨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예수 그리스도의 그 순종에 대한 하나님의 보상을 지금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기도할 때 가장 위대하고 능력 있는 그 이름으로 기도해야 될 텐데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세상에 어떠한 유명한 사람도 안 됩니다. 아무리 부자이고 명성이 있는 사람도 아니 됩니다. 여러분들이 존경하는 부모님이어도 안 되고요. 여기는 목사 이름도 안 됩니다. 오직 가장 뛰어난 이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이름으로만 기도할 때 우리에게 반드시 그것이 우리 기도한 대로 응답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예수님의 신성은, 그러니까 예수님의 신성은 성육신 이전이나 이후나, 부활 전이나 부활 후나 변함이 없다라는 거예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하신 주님, 그리고 그 주님은 바로 당신의 이름을 통하여서 모든 만물이 온전케 되었고 구원에 이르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인성은 어떻습니까? 부활 전과 후에 큰 변화는 있었습니다. 그는 부활하신 후에 지극히 크신, 그러니까 영광, 곧 신성의 영광을 다시 얻으신 것이지요. 주께서는 그를 믿는 우리에게도 이와 비슷한 이치로 교훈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0장 39절, 마태복음 10장 39절에 보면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즉 죽고자 하는 자는 산답니다. 살고자 하는 자는 죽을 것이지만 죽고자 하는 자는 산다라는 거예요. 바울도 디모데후서 2장 11절, 디모데후서 2장 11절과 또 12절에 이렇게 말씀하였습니다. 미쁘다 이 말이요. 미쁘다란 말은 믿을만하다라는 거예요. 미쁘다 이 말이요. 우리가 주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함께 살 것이요. 참으면 또한 함께 왕노릇할 것이요. 우리가 주를 부인하면 주도 우리를 부인하실 것이라 라고 말씀하였어요.
나 혼자만의 유익을 위한 삶, 나만을 위한 이기적인 삶 가운데서는요, 결코 하나님의 기쁨이 되지 못한다는 거예요. 주님의 제자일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을 위한 희생이라 한다면 그 희생은 참으로 값진 것입니다. 그리고 그 희생은 절대로 주님이 잊지 않는다는 거예요. 반드시 주님께서 기억하신다는 겁니다. 이 땅에서 희생, 그러나 그것은 분명히 하나님 나라에서는 가장 훌륭하다라고 칭찬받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에 당하는 여러 가지 환난과 근심 걱정들 때문에 세상의 방법들을 찾아가지 쫓아가지 않기를 바랍니다. 세상 방법 따르지 마십시오. 예, 세상 방법 따르면 당장은 편하게 보일지 몰라도요, 그것은 절대로 영원한 것이 아닙니다. 예, 그것은 벌써 2000년에 걸쳐서 수많은 순교자들을 통하여서 똑똑히 우리가 보고 있고요. 또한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의 역사는 믿는 자들을 통하여서 지금도 보여주고 있다는 말입니다. 여러분, 희생은 죽음으로 끝난 것이 아닙니다. 주와 함께 살아서 왕노릇하게 될 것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내가 살고자 주를 부인하면 주님 다시 오실 때 우리는 주님께 버림받는 자가 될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든지 여러분, 우리의 믿음을 결코 포기하지 마십시다. 만왕의 왕 예수를 인정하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14장 8절은 이렇게 증거합니다. 로마서 14장 8절에 보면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아멘. 할렐루야. 주님의 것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정체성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의 참된 제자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도 말씀하기를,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참 제자들이며 하나님의 자녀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들, 바로 우리란 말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본문 11절, 오늘 빌립보서 2장 11절의 말씀처럼 모든 입으로, 자, 모든 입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하라? 주로 시인하라. 주로 시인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주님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에 대해, 주님에 대해서, 우리 예수님에 대해서 주님이라 한다면 주인이라, 주인. 주인, 우리는 주의 종이라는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가 우리의 것을 주장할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에 오직 순종하는 것만이 우리의 살 길이라는 것이지요. 그렇게 주인이라고, 주님에 대해서, 우리 예수님에 대해서 주님이시라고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데, 그런데 어째서 우리는 주님의 말씀이 아니라 세상 방법과 뜻을 따라서 살아가냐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의 참 제자답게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겸손과 섬김, 그 사랑을 실천하는 자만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는 거예요. 예수쟁이, 예수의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오직 하나님의 영광 위에 살아가는 또한 주의 백성들이라는 사실을 한순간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여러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우리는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무엇이다? 충성이라. 맡은 자에게 구할 것은 충성이라. 고린도전서 4장 2절에 말씀하지요. 이렇게 우리는 살아야 된다는 것이고요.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 정직한 믿음으로 살아내는 우리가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습니다. 예, 입만 열면 그냥 달콤하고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그런 말처럼 들릴지 모르겠지만 그럼 어떻습니까? 그에 대한 능력이 없습니다. 즉 행함이 없습니다. 그것은 죽은 믿음이라고 그랬지요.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아니하고 오직 능력에 있다라고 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그 자체라는 사실이에요. 오늘도 우리는 예수님의 닮은 겸손한 마음으로 선을 행하며 또 오늘 주시는 말씀을 따라서 예수님처럼 겸손한 자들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시대에 말씀의 홍수 속에 살아가고 있어요. 기독교 방송이랄지 또 넘쳐나는 책들, 이 신학 성적, 이 신앙 서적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러니까 뭐합니까? 여러분들 말씀 홍수 속에 살아가는데 그 말씀이 전혀 우리 삶 가운데 적용되지 않는다면, 그것은 말에 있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나라, 이걸 착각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말씀들이 곧 우리에게 능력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 철저하게 순종하고 행할 수 있는 행함 있는 믿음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감정에 따라 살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생각과 여러분의 세운 목표대로 살지 마십시오. 예수님께서 설정하신 그 목표를 향해 또 오늘도 한 걸음 내디딜 수 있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그 용기에 주님께서는 함께 하실 것입니다. 주님의 영광 위에 오늘도 우리 함께 믿음의 걸음으로 내딛기를 바랍니다. 주여 삼창 부르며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주여, 우리 안에 있는 이 교만한 생각들, 전혀 주님과는 상관없는 생각들일지니 주여, 이것을 하나씩 비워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길 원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높은 보좌를 버리시고 바로 인간의 몸으로 입고 이 땅에 낮고 낮은 이곳으로 오셔서 그것도 하나님 아버지 가장 낮은 곳 말 구유에 누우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모든 영광을 하나님 오직 인류의 구원을 위해서 다 내려놓으셨고 하나님 아버지 십자가에 매달려 죽기까지 복종하심으로 인류를 구원하셨나이다. 그런데 어찌 이 은혜를 우리가 헛되이 받을 수가 있겠나이까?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예수님의 참 제자라 한다면, 하나님의 백성이요 소유라 한다면 오늘도 우리는 주의 말씀 따르고자 최선을 다해야 될 것입니다. 말로만이 아닙니다. 행함으로 나타날 때 능력 있는 주의 나라가 우리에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여, 함께 하소서. 오늘도 생명 살리는 주님의 길을 따르는 믿음의 권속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만나는 모든 이들 앞에 오직 예수는 구주시라 아버지여 자랑하고 또 하나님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이웃을 섬겨줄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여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함께하여 주옵소서.